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재 미국 내 흑곰 개체수는 90만 마리 이상으로 추산되며 알래스카, 몬태나, 캘리포니아와 같은 주에서 가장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흑곰 개체수는 인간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특히 도시 확장으로 곰 서식지가 침범하는 지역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Path and takes immediately, despite the scare.
인간과 곰의 접촉 빈도가 증가하면서 재산 피해, 공공안전 위협, 그리고 효과적인 관리 전략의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Strolling down the street on Highland Oaks in Arcadia today,
그렇다면 미국은 흑곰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까요?
Feet indoors and
함께 알아보고 최신 정보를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흑곰은 본래 꿀에 끌리기 때문에 미국 전역의 꿀 농장이 흑곰의 주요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꿀 농장이 늘어나면서 흑곰이 벌통을 습격하여 심각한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4년 초부터 벌통 파괴로 인한 피해액만 해도 약 250만 달러에 달합니다. 흑곰은 꿀 농장을 노리는 것 외에도 먹이를 찾아 사람들의 집에 침입하여 재산 피해 및 인명 피해와 같은 재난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농부들은 흑곰의 침입으로부터 경제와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미국의 농부들은 흑곰의 침입을 막기 위해 전기 울타리를 흔히 사용합니다. 이 울타리는 일반적으로 벌통과 주택가 주변에 설치되는데 가장 효과적인 울타리는 높이가 최소 6에서 8피트, 약 1.8에서 2.4m, 이고 5에서 7가닥의 전기선이 연결된 울타리입니다.
이 방법은 설치된 지역에서 흑곰과의 접촉을 약 60% 줄이는 데 효과가 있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러나 전기 울타리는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이며 사용에도 불구하고 흑곰의 침입과 인간 공격 신고는 매년 약 15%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 국민들이 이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어떤 과감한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대중의 불안을 줄이고 안전을 강화하기 위해 미국 전역에 통제된 흑곰 사냥 단체들이 체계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러한 단체들은 곰 개체 수를 관리하고 인간과의 위험한 조우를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단체로는 사파리 클럽 인터내셔널, Safari Club International, 과 Boone and Crockett Club, Boone and Crockett Club 이 있는데 이들은 효과적인 전략과 높은 사냥 성공률로 유명하며 70%라는 놀라운 사냥 성공률을 자랑합니다. 이러한 성공을 거두기 위해 이러한 사냥 단체들은 소총을 이용한 흑곰 사냥과 같은 방법을 우선시하며 고도로 훈련된 사냥개를 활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이러한 단체들의 사냥 시즌은 보통 9월부터 11월까지 가을에 이루어지는데 이는 곰들이 동면을 준비하면서 활동량이 증가하는 시기와 일치합니다. 이러한 시기는 사냥 성공률을 높여 겨울 전에 곰 개체 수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효과적인 전략은 어떻게 실행될까요? 매년 약 1,500명의 사냥꾼이 미국 전역에서 진행되는 이 통제된 흑곰 사냥 여행에 참여합니다. 모든 참가자의 안전을 위해 이 단체는 일반적으로 사냥꾼들을 3명에서 5명으로 구성된 그룹으로 나눕니다.
이 사냥 탐험에 참여하려면 사냥꾼은 유효한 사냥 면허증과 특정 곰 태그를 소지해야 하며 태그 비용은 주와 사냥꾼의 거주 상태에 따라 100달러에서 500달러 사이입니다. 이 비용에는 사냥꾼이 사냥 전에 이수해야 하는 필수 안전 교육 과정도 포함됩니다. 이러한 사냥 여행의 장점 중 하나는 사냥꾼이 자신의 취향과 필요에 가장 적합한 소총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흑곰 사냥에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소총은 30대 06 스프링필드, 300 윈체스터 매그넘 또는 45대 70 거버먼트 탄을 사용하는 볼트 액션 소총입니다. 플롯하운드나 블랙앤탄 쿤하운드와 같은 믿음직한 사냥개는 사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냥꾼들은 사냥 효율을 높이기 위해 이러한 사냥개에게 최신 GPS 목줄을 착용시켜 사냥개의 이동 경로를 추적하고 곰의 위치를 빠르게 파악합니다. 이 장비의 목적은 사냥개의 안전을 보장하고 사냥 내내 사냥꾼과 사냥개 사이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사냥개는 사냥꾼에게 어떤 이점을 가져다 줄까요? 이 사냥개들은 흑곰을 추적하고 몰아넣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냥개를 감지하면 끊임없이 짖어 사냥꾼에게 곰의 위치를 알립니다. 이 신호를 받은 사냥꾼은 곰으로부터 최소 30에서 50야드, 약 28에서 45m의 안전거리를 유지하며 조심스럽게 접근합니다. 이 거리에서 사냥꾼은 곰의 행동과 주변 환경을 주의 깊게 관찰하여 명확하고 윤리적인 사격을 해야 합니다. 곰을 사냥할 때 사냥꾼들은 일반적으로 심장이나 폐와 같은 중요 부위를 노립니다. 이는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 가능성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곰이 즉시 쓰러지지 않을 경우 보조 사냥꾼이 곰이 고통받지 않도록 후속 사격을 할 준비를 합니다. 모든 팀원의 조화로운 협력을 통해 각 사냥팀은 한 번의 사냥으로 3마리에서 5마리의 곰을 성공적으로 사냥할 수 있습니다. 매 사냥 후 사냥팀은 사냥한 곰의 수, 위치, 기타 관련 정보를 포함하여 결과를 조직에 보고해야 합니다. 이러한 보고 절차는 조직이 곰 개체 수를 추적하고 사냥 관행의 지속 가능성을 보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방법에 동의하시나요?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표범은 미국 토종 동물이 아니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여러 주에서 놀랍게도 개체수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텍사스, 플로리다, 캘리포니아와 같은 주에서 이 사나운 포식자가 인간의 서식지를 침범하기 시작한 사례가 보고되었습니다. 표범이 인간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심각하며 가축을 공격하는 사건이나 드물게는 사람과의 충돌까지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증가하는 표범 개체수에 어떻게 대처했을까요? 함께 알아보고 최신 영상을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보고에 따르면 미국에서는 매년 약 130에서 150건이 표범 공격 사건이 발생합니다. 2024년 초만 해도 표범 공격으로 부상을 입거나 사망한 사례가 45건이나 확인되었으며 이는 이러한 침입성 포식자가 초래하는 위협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우려스러운 추세는 미국 내 표범 개체 수의 상당 부분이 침입성으로 변하여 인간의 안전에 직접적인 위협을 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반복적인 사건들은 지역사회에 공포감을 심어주었고 개인 및 공공안전에 대한 우려를 고조시켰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은 표범의 사나운 발톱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미국에서 표범의 위협이 점차 커짐에 따라 조직적인 사냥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냥은 일반적으로 매년 2, 3회 정도 이루어지며 대부분 가을과 겨울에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사냥의 주요 목표는 사람과 가축 모두에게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는 표범의 공격 횟수를 줄이는 것입니다. 표범 목격이 더 흔해진 텍사스와 플로리다와 같은 주에서는 이러한 사냥 덕분에 보고된 사건 수가 35%나 감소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에서 이러한 사냥 단체들은 표범을 사냥할 때 일반적으로 어떤 종류의 무기를 사용할까요? 보도에 따르면 대부분의 사냥꾼은 308 윈체스터나 30대 06 스프링필드와 같은 고화력 소총을 선호합니다. 이 소총들은 높은 정확도와 저지력으로 선호되어 표범과 같은 대형 포식자를 사냥하는 데 이상적입니다. 또한 이러한 무기는 정밀 조준경과 첨단 추적 기술을 함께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약 75%의 사냥 성공률을 자랑합니다. 그렇다면 안전을 위해 사냥 그룹에는 보통 몇 명이 참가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냥 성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 사냥대는 일반적으로 주 사냥꾼 1명, 보조 사냥꾼 1명, 그리고 보조 사냥꾼 2명, 총 4명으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팀 구성은 여러 가지 전략적 이점을 제공하여 사냥 중 더 넓은 지역을 탐색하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보조 사냥꾼들은 표범 추적부터 미끼 설치, 주 사냥꾼의 장비 및 물자 지원까지 사냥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팀의 협력적인 노력은 먹이를 성공적으로 찾아내고 포획할 가능성을 크게 높입니다. 특히 보조 사냥꾼은 사냥꾼 위치에서 약 60야드, 약 58m 떨어진 최적의 거리에 미끼를 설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전략적 배치는 주 사냥꾼이 명확하고 정확한 사격을 할 수 있도록 표범을 충분히 가까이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됩니다. 표범의 행동에 대한 지식과 사냥 환경에 대한 예리한 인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역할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사냥의 성공은 보조 사냥꾼이 표범의 존재를 사냥꾼의 시야로 유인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냥꾼은 어떤 기술을 사용하여 먹이를 잡았을까요? 표범이 마침내 나타나면 주 사냥꾼은 인내심과 정밀함을 발휘해야 합니다. 사냥꾼은 표범의 행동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표범이 미끼에 완전히 몰입할 때까지 기다립니다.
16-year-old Louise Ashworth was a star of
규정상 사냥꾼은 특정 크기의 표범만 사냥해야 하므로 사격 전에 표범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표범이 미끼에 집중하면 사냥꾼은 빠르고 인도적인 사냥을 위해 심장이나 폐와 같은 주요 부위를 조준합니다. 사냥의 성공은 사냥꾼이 이 사격을 얼마나 정밀하게 수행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냥 후 이 그룹은 보통 표범 한두 마리를 사냥합니다. 사냥 후에는 지역 야생동물 관리 당국의 결과를 보고해야 합니다. 이 보고는 정확한 개체 수 관리와 사냥 규정 준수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사냥 그룹들이 취하는 체계적인 접근 방식은 인간의 안전과 야생동물 보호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이 방법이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